사실 이 차량이 괜찮은 건 누구나 알고 있었는데 2천만 원대여서 좀 고민이 많이 됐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1,000만 원대에 이 정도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현 팀장입니다. 국산차 중에 항상 판매량 1위를 유지하는 차량은 바로 그랜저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 나올 때 당시에 그랜저 다음으로 이 차량이 가장 많이 팔렸었는데요. 그만큼 가격이 좋고 성능도 상당히 좋고 옵션도 너무나도 좋았던 그 차량, 이제는 1,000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차량 함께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쏘렌토 준신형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이 드디어 1,000만 원대로 나왔습니다. 사실 1,000만 원대로 나온 거는 이 차량뿐만이 아니라 다른 차량도 가끔씩 있긴 하는데요. 대부분 차량이 이쁘지 않거나 아니면은 사고 차량이었던 그런 차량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단순 교환 딱 한 판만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실내는 또 구독자분들께서 너무 좋아하시는 브라운 시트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차량의 프로필 설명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8년 04월식입니다. 키로수는 현재 11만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사고 유무는 본넷 후드 단순 교환 한 판이 들어가 있고 누유는 특이사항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의 상세 트림은 기아 더 뉴 쏘렌토 디젤 2.2 EWD 노블레스 등급의 상위 옵션 차량입니다. 네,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1,000만 원 후반대로 준비했습니다. 네, 차량 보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차량 외관 보시죠. 일단 차량 외관을 보시면 전면부의 그릴이 제 생각엔 이 전세대의 쏘렌토 그릴보다 훨씬 더 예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준신형이기 때문에 그렇게 올드해 보이지도 않는 그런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영상에서 비칠지는 모르겠으나 LED 라이트가 상당히 광량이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의 그릴은 또 이게 벤츠의 다이아몬드 그릴을 조금 비슷하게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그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후방 센서 양쪽 다 달려있는 그런 모습 보실 수 있고, 하단부에 4구 안개등까지 들어가 있는 게 이 차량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의 측면부로 왔습니다. 일단 휠을 한번 보시면요.
크롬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그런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국산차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휠입니다. 이 휠이 가장 휘황찬란하고요. 세차했을 때 가장 뿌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휠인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약 한 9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의 전반적인 색상은 진한 네이비색으로 되게 세련되고 젊은 감각이 보이는 그런 색상으로 출고를 하셨고요. 이 색상이 또 실내 브라운 시트와 상당히 잘 어울리는데요. 이 시트를 한번 보시면요. 진한 모카 색상의 브라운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럽고 또 때 탈수록 더 이쁜 그런 시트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후면부로 보시면은 쏘렌토의 크기 너무나도 잘 아시죠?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캠핑카로 쓰기에도 너무나도 좋고요. 사실 큰 차를 원하는 사회초년생이 접근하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가격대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차량의 후면부로 와서 바로 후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후면부로 왔습니다. 이 쏘렌토 준신형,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파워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제가 방금 측면을 보면서 캠핑용으로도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린 건 차박이 일단 가능한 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가 완전 폴딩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사실 이 차량이 괜찮은 건 누구나 알고 있었는데 2천만 원대여서 좀 고민이 많이 됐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1,000만 원대에 이 정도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1990만 원, 1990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고요. 실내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측면으로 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일단 black and brown으로 투톤으로 이루어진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기존의 국산차에서 저희가 항상 실망했던 건 내장재의 비용 절감 측면이 상당히 아쉬웠었는데 요 검정색 부분도 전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 노블레스 트림의 차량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 전부 다 올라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의 실내를 한번 보실게요. 실내를 보시면 일단 이 가죽 핸들이 사용감 없이 상당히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루즈 모드와 왼쪽에는 핸즈프리 버튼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올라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싸제로 올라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쏘렌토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올라가서 좀 아쉬운 차량들이 상당히 많은데 요런 점까지 보완해 놨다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상단 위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뒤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하단부에 center fascia 디자인을 보시면 이 센터 fascia가 처음에는 상당히 안 예쁠 거다라는 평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지금 현장에서 봤을 때는 전혀 어색함 없이 오히려 시원시원하고 상당히 잘 보이는 그런 시인성을 보여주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제가 생각이 되고요. 이 내비게이션도 원래 수입차 내비게이션하고는 다르게 이 국산차 내비게이션은 어느 정도도 잘 맞기 때문에 이런 내비게이션도 활용하시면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는 상당히 밝고 잘 보이는 그런 후방 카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단부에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그리고 양통풍 그리고 양쪽 열선까지 전부 지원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고요. Stop and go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상당히 편하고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어서 주행 중에도 상당히 편안한 그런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차량의 후면부로 가서 제가 후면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조수석에 워크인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옵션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2열로 가서 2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2열로 왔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거는 패밀리카이기 때문에 2열에도 어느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점인데요. 2열에 2열 커튼까지 선 바이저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전 좌석 열선 시트를 적용하기 때문에 각각의 좌석에 열선 시트 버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Armrest는 상당히 넓고 컵이 두 개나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짜여져 있고, 차지 포트도 두 개가 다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모두 핸드폰 충전까지 할 수 있을 만큼 상당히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그리고 섬세하게 여유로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2열의 시트는 상당히 사용감이 없는 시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리가 상당히 잘 돼 있는 걸 보니까 거의 2열에는 탑승을 안 했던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이 밖에 나가서 차량의 상세 설명 다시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차량은 잘 보셨을까요? 요즘 푹푹 찌는 더위에 차량에서만큼이라도 쾌적한 실내를 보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쏘렌토 차량의 실내 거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근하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이 4구 안개등도 사실 상당한 포인트고, 실내의 브라운 시트 그리고 양쪽 통풍까지 옵션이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이 차량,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1990만원, 1990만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하단부에 좋아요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썸타다 김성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